이 시간은 핵심 암기사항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논점. 먼저 주거환경개선사업 달동네의 특례입니다. 구매채권 매입규정 적용하지 않습니다. 환지 방식이나 자력개발 방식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어요? 환자 두 명 일반 병실에 수용했습니다. 환자 두 명 일반 병실. 관리처분계획 방식이나 수용 방식은 삼 종 일반 주거지로 봅니다. 관수 삼 동. 근데 이렇게 삼 종으로 보는데 임대주택을 <clears throat> 이백 세대 이상을 건설 공급하면 이때 준주거지로 봅니다. 임대주택을 몇 세대 이상이에요? 이백 세대. 자, 읽어봐요. 임대 몇 세대? 이백 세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백오십구 번은 지상권 등 계약 해지입니다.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았어요. 뭘 받았어요? 여러분, 관리처분계획 인가받으면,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받으면 철거하고 사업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관리처분계획 인가받으면 지상권, 전세권, 뭐 임대차 이런 거 설정해 놓으면 민법, 주임법, 상임법에 최단기간 보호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관리처분 인가받으면 보호를 안 해줘요. 지상권자나 전세권자나 임차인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목적 달성 못하면 계약을 해지하랍니다. 그럼 우리는 보증금을 어떻게 해요? 어, 돈 많은 시행자한테 받아가랍니다. 시행자는 어? 저는 얘들한테 보증금 받은 적이 없는데요? 어, 너는 구상권 행사하면 되지. 그럼 구상이 안 되는데요? 야, 네가 그러면 그들에게 분양할 대지 건물을 쥐고 있지 않냐? 그걸 뭐 해버려라? 압류. 그럼 우리가 뭐과? 저당권과 동일한 효력을 주겠다. 경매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리처분계획 작성 기준 무조건 출제 포인트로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일 세대 일 주택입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져도 하나. 주택이나 토지를 공유해도 몇 개? 하나 됐어요. 자, 공유한 경우 일 주택입니다. 토지 공유도 하나, 주택 공유도 하나. 그런데 이 인 이상이 한 토지를 공유한 경우로서, 토지를 공유한 경우로서 뭐가 정했으면, 시도 조례가 정했으면 달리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세대 일 주택입니다. 공유도 하나입니다. 일 토지를 공유한 경우는 시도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주택을 달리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 개 주는 경우가 있어요. 사업시행 인가 고시를 기준으로 한 가격이나 면적 범위에서 이 주택을 줄 수 있어요. 그중 하나는 육십 이하, 전매제한은 삼 년. 그러니까 가격이나 면적 기준에서 두 개를 주는데 하나는 여러분이 신청한 거, 그 다음에 덤을 플러스 알파를 육십 이하짜리 주고 전매제한 삼 년 한다고요.
여러분, 자, 과밀 억제권 여기 읽으세요. 위치하는, 위치하지 아니하는, 아셨죠? 과밀 위치하는 안에서, 위치하지 아니하는 밖에서. 재건축 사업은 몇 개? 세 개. 위치하지 아니할 때는요, 수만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심할 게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조정대상지도 아니죠. 만약에 투기과열지구면 하나, 조정대상지역이면 하나, 투기과열지구면 하나, 조정대상지역이면 하나를 공급합니다. 하나. 과밀억제권에 위치한 재건축은 세 개까지, 과밀억제 위치하지 아니하는 재건축은 수만큼 주는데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일 때는 무조건 몇 개? 하나. 근데 요 근로자 숙소나 기숙사, 국가, 지자체 이런 주택공사, 공적 주체들은요, 이게 과밀억제권이 아니든 바뀌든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수만큼입니다. 무조건 수만큼. 이 번, 삼 번은 무조건 수만큼 주는 겁니다. 무조건. 예. 공급 기준. 한 사람이 열 가지도 하나, 공유도 하나. 네, 일토지 공유는 조례 가져가면 달리 줄 수 있다. 이렇게 됐고요. 가격 면적 기준으로 두 개 줄 수 있는데 그중 하나는 육십 이하, 전매제한 삼 년. 과밀억제 위치한 재건축은 세 개, 위치하지 아니하면 수만큼. 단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하나만 주는 거. 근로숙소, 기숙사, 공적 주체는 사업이 뭐든 자 무조건 수만큼 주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농지법 들어갑니다. 농지법에서는 농지 소유 상한이 논점입니다. 자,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나 국가나 지자체는 무제한 소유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 그 다음에 상속은 조심해야 할게요. 상속 그러면 뭐예요? 그래야 돼요. 상속인이 농업경영을 합니다. 그럼 뭐죠? 농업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무제한 소유한 거죠. 상속인이 농업경영을 할 때는 무제한입니다. 상속인이 농업경영을 하지 아니하는 자, 사람이더라. 그때만. 자, 팔 년 동안 농사짓다 이농합니다. 얼마? 만. 주말농장. 세대원 총 합한 게 천 미만. 자, 팔 년 동안 농사짓다 이농. 이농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Go city. 도시로 가다죠? 그냥 가요? 팔고 가요. 팔고 가요. 팔고 시티. 뭐라고요? 팔고 시티. 얼마에 팔아? 만 원. 자, 주말농장은요? 천 미만. 세대원 전부 합해서. 얼마 미만이에요? 천 미만 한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농지 소유 상한이었습니다. 자, 농취증. 이것도 무조건 한 문제로 보시면 되겠죠? 농지 취득 자격 증명입니다. 농업이나 농업법인 농취증 받습니다. 농업 경영 계획서를 작성하여 농취증을 받습니다. 그때 농취증은 시, 구, 음, 면장 네 명에게 받습니다. 그래서 사 일 내 발급 통지입니다. 시, 구, 면장 네 명이죠. 면장은요. 면장은 알아야 면장하죠. 뭘 알아야 면장해요? 농취증을 알아야 면장한다. 이렇게 농취증을 알아야 면장합니다.
자, 농취증 발급 안 받는 거 국가 안 받고요. 지자체, 국가나 지자체 안 받겠죠. 이들이 하는 게 전용 협의죠. 그럼 당연히 안 받는 거고. 상속이나 농업법인 합병, 포괄 승계, 포괄 승계죠. 상속이나 농업법인 합병은 포괄 승계니까 안 받고, 국가나 지자체는 공적 주체가 안 받고, 이들이 하는 게 협의니까 안 받고, 시효 완성은 원시 취득이니까 농취증을 받지 않습니다. 시험지에 제일 많이 나온 게 이거죠. 자, 농사계획서는 작성하지 않습니다. 농업경에서 작성이 면제됩니다. 왜냐하면 농업인이 아니라서. 농취증은 받아야 돼요. 그래서 발급 통지가 이틀입니다. 농업경위서 작성할 때는 사 일, 안 할 때는 이 일. 그래서 이게 시험지가 많이 나와요. 주말 농장이죠. 학교, 공공단체 등 시험연구 실습지죠. 전용 허가, 전용 신고가 있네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갈까요? 주말에 실습 갑니다. 전용 허가, 전용 신고. 이틀 만에 농취증 받는 거 실습 갑니다. 자, 우리 제일 문제가 많이 나온 게 농취증 받는 거예요. 주말 농장이에요. 전용 허가예요. 전용 신고예요. 이렇게 농취증 받는 거. 근데 얘들은 농업경계서 작성이 면제됩니다. 그래서 며칠 내 발급 통지 이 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심할 것은 농업인, 농업법인이 농취증 받고 있다는 거, 면장은 농취증 알아야 면장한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논점, 농지 전용 신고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안 나와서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농지 전용 신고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합니다. 자, 이렇게 되네요. 전용 신고는 농업과 농사짓는과 관련된 규모가 작은 것들이죠. 직접적 관련 있는 것들. 직간접적으로. 자, 농업인, 어업인 주택을 만듭니다. 무주택 세수가 육백육십 이하짜리. 이렇게 읽어요. 농어업인 주택에 농축산업용 유통가공시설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농어업인 주택에다가 유통가공시설을 만드니까 공사 중이니까 애들은 가라 그러니까 애들이 놀이터 갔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가라 그러니까 마을 회관 갔죠. 엄마 아빠도 가라 그러니까요. 양어장 양식장 가서 열심히 연구해서 돈 벌어온다 그랬죠. 부양가족 많잖아요. 공사도 해야 되잖아요. 농어업인 주택에 농축산업용 유통가공시설을 만드니까 애들은 가라 어디 놀이터. 할아버지 할머니도 가라 어디 마을회관. 엄마 아빠도 가라 그러니까요. 양어장 양식장에서 열심히 연구해서 돈 벌어와야죠 했습니다. 보세요. 농어업인 주택에 조심할 것은 농어업인 주택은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육백육십 이하까지, 그 다음에 얘는 무주택 세대주란 거, 요게 시험에 자주 나오죠. 농어업인 주택은 육백육십 이하까지 무주택 세대주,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농어업인 주택에 농축산업용 유통가공시설을 만듭니다. 애들은 가라 어디 놀이터. 할아버지 할머니도 가라 어디 마을회관. 엄마 아빠도 가라 그러니까요. 양어장 양식장에서 열심히 연구하라 그랬죠.
그 다음에 공동생활 편의시설에 뭐 목욕장, 경로당, 유치원 이렇게 처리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공법 전체에 대해서 자, 백육십삼 개의 핵심 암기사항을 정리했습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면 공법 시험 보는 데는 그렇게 큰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 난 대로 자꾸 돌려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공부하시면서 이런 말 하시면 안 되죠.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요 백육십삼 개 해봤자 한 백오십 분 분량밖에 안 됩니다. 백오십 분 분량이면요, 두 시간 반, 세 시간 분량인데, 두 시간 반 분량인데, 두 시간 삼십 분 분량의 공법을 다 설명한다. 아, 이건 천재지요. 여러분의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 기본 이론 수업을 듣고 거기에다가 요 두 시간 삼십 분짜리를 덧대주면 핵심 포인트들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아니라 전체 정리하는 거 잘 따라가면서 여기까지 추가적으로 정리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이 뭐라고요? 축 합격이라는 거죠. 축 뭐라고요? 합격. 잘 활용하셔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